미국 대도시들과 카운티들 가운데 73%가 인구 감소 현상이 나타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영국에서 스텔스 오미크론 환자가 급증하고 있어 미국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에 걸렸다 나은 사람 100명 중 1명은 1년 안에 당뇨병에 걸린다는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북한이 새 장거리 미사일을 시험 발사한 데 대해 미국은 강력 규탄하고 경고하면서도 외교의 문은 유지하겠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러시아가 화학무기나 핵무기를 사용할 경우 나토는 확전을 불사하며 맞대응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이 팬데믹을 비롯한 각종 재앙을 겪으면서 2021년 한 해 사상 최저 인구 증가율을 기록한 가운데 대도시들의 대부분과 카운티들의 73%에서 인구가 줄어든 것으로 연방 센서스 새 보고서에서 나타났습니다. 워싱턴 DC는 2만 명, 페어팩스 카운티 8,750명, 몽고메리 카운티 6,400명, 프린스 조지 카운티 1만 명 등 워싱턴 수도권 일원에서는 2만 9천 명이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김윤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덮친 팬데믹으로 미국이 2021년 한 해 0.1%라는 사상 최저의 인구 증가율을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대도시들과 카운티들의 대부분이 인구 감소를 겪어 비상이 걸렸습니다. 연방 인구 센서스의 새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내 3,143개 카운티들의 73%인 2,300여 곳에서 2021년 한 해 출생한 사람보다 사망자가 많았고 타 지역으로 이주하는 바람에 인구가 줄어들었습니다. 워싱턴 DC는 2만 명이나 줄었으며 워싱턴 수도권 일원으로 확대해보면 버지니아의 대형 카운티인 페어팩스는 8,750명, 메릴랜드의 몽고메리 카운티는 6,400명, 프린스 조지스 카운티는 1만 명이 줄어 수도권 전체에서 2만 9천 명이 감소했습니다. 워싱턴 DC의 인구 감소율은 마이너스 2.9%나 됐으며 수도권 전체는 마이너스 0.5%를 기록했습니다. 미 전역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뉴욕시와 로스앤젤레스, 시카고, 샌프란시스코 등 4개 대도시에서만 지난해 70만 명이나 급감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카운티는 한 해 동안 18만 명, 뉴욕시는 11만 3,700명이 감소했습니다. 인구가 줄어든 카운티 비율은 팬데믹 직전인 2019년 45%였다가 2020년에는 55%로 늘어나더니 팬데믹 여파로 2021년에는 73%까지 급증했습니다.
반면 애리조나 피닉스, 텍사스의 휴스턴, 달라스, 오스틴, 조지아의 애틀랜타 등의 인구가 많이 늘어났는데 이들 지역을 합하면 지난 한 해 30만 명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애리조나 피닉스가 속해 있는 마리코파 카운티는 지난해 4만 7천 명이나 인구가 늘어났습니다. 사우스캐롤라이나 머틀비치와 아이다호 보이즈 등 교외 지역의 소규모 도시들의 인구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워싱턴 수도권 일원에선 버지니아 프린스 윌리엄 카운티가 1,700명 늘었습니다. 이 같은 미국의 인구 동향은 대부분의 지역에서 태어난 사람들보다 팬데믹으로 사망자들이 많고 재택근무와 주택가격 급등에 따라 교외 또는 소규모 도시로 이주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인구가 급감하면 재정지원금이 줄어들고 학교와 헬스케어 병의원 등 각종 서비스 분야에서의 인력난으로 삶의 질이 저하되는 부작용을 겪게 됩니다. WKTV 뉴스 김윤미입니다.
영국에서 스텔스 오미크론으로 인한 신규 확진자가 다시 증가하고 있어 미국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유럽의 코로나19 상황을 따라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인데요. CDC는 뉴욕에서 환자가 조금씩 늘고 있지만 스텔스 오미크론이 중증 발병을 더 높이는 것으로는 보지 않고 있습니다. 보건 전문가들은 스텔스 오미크론이 곧 미국에서도 새로운 지배종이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코로나19 환자가 다시 급증하고 있어 미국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CDC has been closely tracking the BA2 sublineage of the Omicron variant carefully. The variant has been in the United States for about the past 2 months, and it has been slowly increasing in proportion compared to BA1. This week, we estimate that BA2 represents about 35% of circulating variants nationally.
미국은 유럽의 코로나19 상황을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유럽에서 코로나 환자가 급증하면 얼마 뒤 미국에서도 신규 사례가 급증하는 식입니다. 영국은 하루 신규 확진자가 다시 10만 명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의 하위 변이인 스텔스 오미크론 때문입니다. 영국의 코로나19 하루 신규 확진자 수는 지난해 11월 22만 명으로 정점을 찍은 후 차츰 줄어 하루 3만 명까지 감소했습니다. 이후 다시 증가하기 시작한 신규 확진자 수는 3월 중순부터 다시 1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영국의 7일 평균 확진자 수는 현재 12만 1,400여 명입니다. 미국의 스텔스 오미크론 확진자 수도 2주 전 대비 2배 늘었습니다. 미국의 코로나19 상황이 이번에도 영국의 추세를 따라갈지는 더 두고 봐야 한다는 게 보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CDC의 로셸 왈렌스키 박사는 스텔스 오미크론이 기존의 오미크론 변이보다 병원성이 더 강하다는 증거는 없다면서도 전염성은 더 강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CDC는 지난 일주일간 뉴욕주의 환자 수가 약간 늘고 있고 뉴잉글랜드에서도 입원율이 증가 추세라 밝혔습니다. 하지만 미국 전체로 볼 때 중증 사례가 더 늘고 있다는 증거는 아직 없다 덧붙였습니다.
미국에서 스텔스 오미크론에 감염된 사람은 아직 35%이지만 유럽에서는 이미 지배종이 됐습니다. 덴마크의 99%, 노르웨이 90%, 영국의 85%가 스텔스 오미크론 감염자들입니다. 보건 전문가들은 스텔스 오미크론이 곧 미국에서도 새로운 지배종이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CDC는 새 변이뿐만 아니라 어떤 변이라도 우리에게는 이제 대항할 도구가 있다 강조했습니다.
I'd like to emphasize that if cases rise from the Omicron variant or any other variant, we have the tools, vaccines, boosters, tests, and therapeutics to be prepared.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코로나에 걸렸다 나은 사람 100명 중 1명은 1년 안에 당뇨병에 걸린다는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전 세계적으로 4억 6,400만 명이 현재까지 코로나19에 감염됐다고 발표했는데요. 그중 1%면 464만 명이 추가로 당뇨병 환자가 된다는 뜻입니다. 연구진들은 당뇨병 위험을 줄이는 최선의 방법 중 하나는 코로나에 걸리지 않는 것이라며 코로나 감염 후 지나친 갈증이나 잦은 소변 같은 당뇨병 증상이 없는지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코로나에 걸린 후 회복된 사람들은 코로나에 걸린 적이 없는 사람들에 비해 1년 안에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40% 더 높다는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랜싯 당뇨병 내분비학 저널에 실린 이번 보고서는 미국 보훈부의 환자 데이터를 통해 2020년 3월부터 2021년 9월까지 코로나 확진을 받은 18만 1,000명과 같은 기간 코로나에 걸리지 않은 410만 명을 비교해 얻은 결과입니다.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40% 더 높다는 것은 코로나에서 회복된 전체 환자 중 1%는 당뇨병에 걸리게 된다는 뜻이라고 학술지는 밝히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의 집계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4억 6,400만 명이 현재까지 코로나19에 감염됐습니다. 연구 결과대로 그중 1%가 당뇨병에 걸린다면 464만 명이 추가로 당뇨병 환자가 되는 셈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당뇨병에 걸린 환자 중 대부분은 1형이 아닌 2형 당뇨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형 당뇨병은 전체 환자의 90%를 차지하고 있으며 신체가 인슐린을 생성하거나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능력이 떨어질 때 발생합니다. 이번 발표는 코로나19가 당뇨병과 심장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을 증가시킨다는 이전 연구 결과에 힘을 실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19 환자들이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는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앞서 독일에서도 코로나19에 걸렸던 사람들이 제2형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크다는 연구 결과를 내놨습니다. 코로나19가 왜 당뇨병을 일으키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연구진들은 바이러스가 췌장의 인슐린 분비 기능을 손상시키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에 대한 강한 염증 면역 반응이 나타나며 인슐린 분비를 방해한다고 보는 과학자들도 있습니다.
연구자들은 당뇨병 위험을 줄이는 방법 중 하나는 코로나에 걸리지 않는 것이라며 감염 후 지나친 갈증이나 잦은 소변 같은 당뇨병 증상이 없는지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과학자들은 전 세계가 코로나 정점을 벗어나자 코로나19에서 회복된 사람들이 향후 장단기적으로 어떤 영향을 받을 수 있는지 활발히 연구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ICBM으로 의심되는 새로운 형태의 장거리 미사일을 시험 발사한 데 대해 미국은 강력 규탄하고 전방위로 대응하고 있다고 경고하면서도 외교의 문은 유지하겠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백악관과 미 인도태평양 군사령부는 규탄 성명을 발표하고 불안정을 야기하는 행동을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하고 대응 태세를 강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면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이 4년여 만에 최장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해 한미일 3국을 비롯한 지구촌에 새로운 안보 우려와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어 미국도 비상을 걸고 있습니다. 북한은 특히 새로운 형태의 ICBM으로 의심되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시험 발사해 이른바 ICBM 시험 발사를 중단해온 모라토리엄을 깨고 넘지 말아야 할 미국의 레드라인을 넘고 있는 것으로 관측돼 한반도 긴장이 한층 고조되고 있습니다. 김정은 정권은 조 바이든 대통령이 유럽을 직접 방문해 러시아 푸틴 정권의 무차별 우크라이나 공격에 공동 대응하는 데 총력전을 펴는 시기에 레드라인을 넘어서려는 도전을 감행하고 나섰습니다. 이에 미국은 백악관과 미 인도태평양 사령부에 잇단 성명을 통해 북한의 장거리 미사일 발사를 강력 규탄하고 이에 대한 전방위 대응 태세를 한층 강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백악관은 젠 사키 대변인 명의의 성명을 통해 북한의 장거리 탄도미사일 발사를 강력 규탄하고 지역의 불안정을 야기하는 행동을 즉각 중단하도록 촉구하면서도 외교의 문은 아직 닫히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백악관은 이번 발사는 다수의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에 대한 뻔뻔한 위반이며 지역의 안보 상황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긴장과 위험을 필요 없이 높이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백악관은 우리는 모든 나라들이 북한의 이 같은 위반에 책임을 물을 것을 요청하며 북한이 진지한 협상 테이블에 나올 것을 촉구한다면서 외교의 문은 닫히지 않았지만은 북한은 불안정을 야기하는 행위를 즉각 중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백악관은 미국은 미국 본토와 동맹국 한국, 일본의 안보를 보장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은 이미 북한이 지난 2월 26일과 3월 4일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을 때 새로운 형태의 ICBM을 발사하기 위한 테스트로 판단하고 첩보와 정찰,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한층 강화해왔다고 공개했습니다.
CNN 등 미 언론들에 따르면 북한이 이번에 시험 발사한 장거리 미사일은 새로운 형태의 ICBM으로 의심되고 있으며 지난 2017년 11월에 발사했던 화성 15형보다 성능을 향상시킨 화성 17형으로 불릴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번 새 장거리 미사일의 실제 사거리는 15,000km, 9,320마일로 대기권 재진입 기술만 보여준다면 미 본토를 타격할 ICBM인 것으로 군사 전문가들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미 인도태평양군 사령부는 한반도 인근에서 첩보와 정찰활동을 대폭 강화한 데 이어 항공모함 에브라함 링컨호에서 F-35 스텔스 전투기와 FA-18 호넷 전투기들을 자주 출격시키고 미 육군 35 방공여단의 패트리어트 미사일 방어망에 비상령을 발동하는 등 대응 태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유럽을 방문한 조 바이든 대통령은 러시아가 화학무기나 핵무기를 사용할 경우 나토는 확전을 불사하며 맞대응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미국은 서방 국가들과 함께 러시아 국가두마 의원 등 400명 이상에 대한 추가 제재를 발표하고 러시아의 G20 축출을 모색키로 했으며 우크라이나 피난민 10만 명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한면택 기자의 보도입니다.
유럽을 방문한 조 바이든 대통령이 벨기에 브뤼셀에서 나토 정상회의, 유럽연합 정상회의, G7 정상회의를 잇따라갖고 러시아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에 대한 단호한 공동대응 방안을 쏟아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나토 정상회의 후 가진 기자회견에서 만일 러시아가 화학무기 등 대량 살상무기를 사용할 경우 나토는 일종의 상응하는 대응을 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We would respond. We would respond if he uses it. The nature of the response would depend on the nature of the use.
미국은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산하에 비상태스크포스인 타이거팀을 구성해 러시아가 생화학무기, 심지어는 소형 전술 전장 핵무기를 사용할 경우 확전을 불사하고 군사적으로 맞대응하는 비상대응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미 언론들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안에서 생화학 무기나 소형 핵무기를 사용할 경우 이웃 나토 동맹국들에게도 피해를 입힐 것이므로 나토 동맹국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해 확전을 불사하고 집단 대응한다는 입장인 것으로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등 미 주요 언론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나토 동맹 30개국은 조약 Article 5 제5조에 따라 하나의 동맹이 공격받으면 동맹 전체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해 집단 대응하도록 규정해놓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과 유럽연합 27개국 지도자들 그리고 G7 정상들은 러시아 국가 두마 의원들과 군수산업체 관계자 등 400여 명에 대한 추가 경제 제재를 단행하고 기존의 경제 제재를 강력히 이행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어 10월 말 발리에서 정상회의를 갖는 G20에서 러시아를 축출하는 데 지지한다고 밝혀 러시아의 G20 퇴출을 모색하게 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개전 한 달 동안 러시아군의 무차별 공격에 우크라이나를 탈출한 피난민 360만 명 가운데 10만 명을 미국이 받아들이고 10억 달러의 인도적 지원금을 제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끝내 시리아에서와 같이 화학무기를 사용하거나 심지어 폭발력을 낮춘 소형 전술 또는 전장 핵무기까지 쓸 경우 미국과 나토의 군사 대응을 불러와 확전 위험이 급격히 높아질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